어머니의 두 얼굴 내가 알려줄게.
두 얼굴?
왔어요.
뛰어오며
이리 줘. 내가 갈게.
며느리를 밀쳐내며 아들을 반긴다.
왔니? 힘들었지? 이리 줘.
밥하는 중이었어, 엄마?
맞아, 금방 돼. 다 네가 좋아하는 거야. 손 씻고 기다려.
애기와 놀아주고 있는 아내를 보고 잠시 생각하며
그럼 엄마, 오늘 우리 만두 먹자. 만두 먹고 싶어.
어? 곧 끝나는데.
괜찮아, 남으면 얼려둬. 내일 먹자.
며느리가 시어머니 쪽을 바라본다.
좋아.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자. 내가 곧 싸줄게.
둘의 얘기 소리를 들으며
은서 쟤는 와서 도와줄 생각도 안 하네.
아, 배부르다.
아, 내가 할게.
그래, 엄마가 맡아.
다 먹은 그릇들을 엄마 앞에 둔다.
진짜 나더러 하라고 하네. 너희들 빨래할 거 없어? 이따가 나 빨래해야 돼.
있어, 잠시만.
없다고 할 줄 알았는데
이거 다 천천히 씻으세요.
이렇게나 많이? 내일 낮에 하는 건 어때?
안 돼. 이것들 내일 급하게 입어야 해서 오늘 빨아줘. 이 두 개는 손빨래고.
알았어.
며느리가 뒤돌아서 웃음을 억지로 참는다. 빨래를 하다 열받아서
나 오늘 하루 종일 빨래하고 밥하고 지금까지 물 한 모금도 못 마셨어. 완전 녹초가 됐어. 너희 둘은 안 보여?
봤어.
네가 출근하는 건 그렇다 치고 은서는 밥 먹고 바로 소파에 누워. 도와줄 생각도 안 하고 그게 맞아?
엄마, 은서가 만약 안 도왔다면 어떻게 연기를 계속할 건데? 오히려 얘가 엄마한테 맞춰주는 거잖아.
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말씀해보세요. 요새 화장을 안 했네. 밖에 안 나가.
집안일 하랴. 아이 보느라 하루 종일 바빠서 시간이 없어.
엄마가 도와주잖아.
맞아. 내가 있잖아. 네가 무슨 일 할 필요 있겠니?
며느리가 답답한 듯 남편에게 전화를 한다.
좀 이따 나가서 전화 끊지 마. 어머니가 날 도와주시고 싶어 하는 거 보이지?
남편을 배웅하고 돌아서자
자, 엄마한테 가자. 나 방에 가서 잠깐 잘게. 거실 깨끗하게 청소해. 차 한 주전자 끓여서 갖고 오고 밥 다 되면 나 불러.
남편이 전화 속 대화를 계속 듣고 있다.
엄마, 두 얼굴을 가지고 있는 줄은 몰랐네. 은서가 낮엔 아이 돌보고 집안일 하고 밤에는 엄마한테 맞춰서 연기해. 난 지금까지 엄마가 며느리한테 잘해주는 줄 알았어.
나.
나 은서랑 얘기 다 끝냈어. 내일 아침 일찍 장모님 모셔올 거야. 앞으로는 이런 앞뒤가 다른 행동은 더 이상 연기할 필요 없어. 연기해도 봐줄 사람 없어.
어머니의 이중 행동을 꼬집는 남편이 현명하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